오늘은 좀 추운 아침입니다. 올 겨울 들어서 가장 춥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채를 던지는 느낌. 보통 우리가 채를 던지듯이 쳐라 하는데, 어떻게 해야 채를 던지느냐, 감이 잘 안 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간단합니다. 실질적으로 빈스윙을 하면서 타켓을 보고 채를 던지면 됩니다. 말 그대로. 자, 백 보고 채를 던진다. 던지면 됩니다. 이때 타겟에 안 맞고 우측으로 채가 간다든지 우측으로 간다든지 좌측으로 간다든지 하면, 우측으로 가는 거는 너무 손의 악력이 너무 약했고, 자, 좌측으로 간다는 것은 건물에 타켓이 안 맞고 좌측으로 간다는 것은 그립 채를 너무 오래 잡고 있다, 꽉 잡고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립의 악력은 보통 50% 하는데 그 악력을 느낌을 빨리 받기 위해서는 한 10%, 20% 그래 채를 잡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흘러내리죠. 잡는 둥 마는 둥, 잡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흘러내리죠. 자, 그러면 여기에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왼손가락 3개, 왼손가락 3개, 오른손가락 2개, 10손가락 중에 5손가락만 걸고 있는 겁니다. 손을, 채를. 자, 그립이 있으면, 자, 왼손가락 3개, 오른손가락 2개로 이렇게 부드럽게 잡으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잡으셔서 채를 그립을 들어가면서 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놓을 수. 들어가면서 놓을 수 있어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실질적으로 채를 놓으시면 됩니다. 이때 타켓이 맞아야 돼요. 타켓이 안 맞으면 잘못된 그립 악력을 잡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채를 한번 놔보시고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스윙 할 때는 놓으면 안 되겠죠. 그런 느낌으로 치면서 툭 놓는 기분으로 쳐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손의 악력은 10%, 20%, 잡는 둥 마는 둥 이런 식으로 잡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흘러내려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쳐봅니다.
이렇게 해서 또 그립 악력 약하게 해서 잡은 상태에서 잡는 둥 마는 둥 쑥 흘러내려요. 그렇게 해서 또 한번 쳐보는 겁니다. 자꾸 해야 됩니다. 반복학습. 몸에서 기억을 하는 스윙을 자꾸 하셔야 됩니다. 자, 잡는 둥 마는 둥. 이런 연습을 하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그립 악력을 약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는 이겁니다. 왼손가락 3개, 오른손가락 2개 잡고 앞으로 나란히 해서 그립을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연습을 자꾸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날씨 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